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프리티우먼입니다. 요거는 D공방분 샘플, 사장님이 샘플로 주고 가셨는데요. 여기가 떨어졌어요. 잎장도 떨어지고 여기가 찢어져 갖고 <laughs> 제가 본드로 다 붙였습니다. 사장님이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써보라고 주셨던 건데, 일단은 물마름 보고 해야 되니까 저도 이렇게 주시면은 이런 데다 심어 보려고. 아우야, 좀 제대로 들어가야지. 좀 잘라야 되겠다. 자, 요렇게. 자, 마사 좀 넣어 놓고요. 여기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한번 심어 보려고요. 자, 얘가 라즈아가금. 제가 또 라즈아가금도 참 좋아해요. 자, 근데 중요한 거, 라즈아가금도 참 잘 죽입니다. <laughs> 떨어졌다. 아우. 자, 그래. 웃자. 자, 떨어질지 알고 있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떨어질 것 같이 생겼어요. 자, 가늘가늘하게 생겼잖아요. 자, 요렇게 뭐 요런 데 붙어 있는데 뭘. 자, 요렇게. 자, 뿌리를 다 털기도 부담스러울 만큼 얘가 그렇게 생겼죠. 자, 근데 너는 붙어 있어라. 자, 그래야 내가 넣지. 자, 있고. 자, 걸쳐 있고. 아, 자, 얘는 꽂아놔야 되고. 얘를 다 넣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분리네. 뜯는 순간 분리네. 얘는 하나씩 있었나 봐요. 아이, 그럼 어때? 자, 그러면 어때? 얘는 이렇게 보면은 가늘가늘한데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근데 머리는 됐다 커. 얼굴이 얼마나 큰지 몰라. 얼굴이야. <laughs> 얼굴이 커서 제가 한 번은 반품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갖고 그 아이도 식재를 해놨는데 정말 잘 크고 있어요. 크고 있기는. 근데 꼭 마늘쪽 나오듯이 지금 웃자라 가지고서 그러고 있거든요. 얘 약간 그렇게 나오는 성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얘는 특히나 약해나 햇빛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갖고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약한 놈이야. 약한 척을 많이. 자, 들어가는 만큼만 넣어볼게요. 얘가 지금 아미 얘도 부러졌네. 보세요. 이렇게 잘 부러지죠? 지금 너무 물을 먹어서 이래요. 물 좀 조금만 먹었으면 좋았을걸. 자, 좀 묻고. 자, 그 다음에 얘를 일단은 잘 컸으면 좋겠는데. 와, 막 배추 끊어지는 소리가. <laughs> 요즘 제가 우리 다육이 보고 그러거든요. 야, 다 얼갈이 배추 같아. 제가 그러면서. 자, 저기다는 또 하나 마저 꽂아야 되니까 일단 얘를 여기, 자, 흙이 들어갈 자리가 있어야 되니까 흙부터 좀 밀어 넣을게요. 화분이 사이즈가 11cm 정도 돼서 사이즈가 있어서, 근데 전이 있어서요, 요걸 받쳐주기는 해요. 전 있는 화분들이 좀 받쳐줘서 편안하게 들어가긴 하죠. 좀 심기도 편하고 뭔가를 수형이 좀 골 때리네. <laughs> 웃기게 생긴 애들을 조금 예쁨예쁨하게 해준다고 해야 되나? 근데 얘 까딱스러운 애예요. 그래서 함부로 키우기는. 자, 근데 미치도록 그 색감을 예쁘게 내어주는 아이죠. 밝은 빨강에 어쩌면, 야, 너 어쩌면 이런 색깔을 내주니, 야, 장미도 옆에 와서 울고 가겠다 할 정도로. 장미꽃이 널 보면 울고 가겠다. 장미보다 더 예쁜 게 이 아이예요, 진짜. 저한테는 그래요. 저한테는 이 라즈아가금이 장미보다 더 이쁩니다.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제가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아마 있을 거예요. 이 라즈아가금을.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찾으면은 제가 옆에다 이제 놓고 좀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있으면 띄워드릴게요. 자, 근데 야, 배추다. 오, 포기 배추. 완전히 얼갈이 배추 뭐 하는 거야. 그럼 야, 니네는 못 들어가겠다. 너무 빵빵해서 못 들어가니까 니들은 따로 내가 심어줄게. 대기.
생존신격처럼 판매됩니다.
야, 대기.
그리고 당시에 지금 우리 사장님이 생존 마구니도 정가 지금 아래에 이렇게 내려와 있는 건데 신상다육이에요.
너는 대기.
앞쪽에서 가지고도 정가 10,000원에 받고 너무 신났지.
자, 대기, 대기.
너무 신났지.
자, 대기, 대기.
그래가지고 너무 괜찮아요.
대기하고.
너무
자, 흙. 자, 흙도 넣고 대기.
아니 오른쪽으로
자, 여기도 대기. 어떡해. 진짜 못났다. 야, 화분이 잘 키울 수 있을려나 모르겠어요. 야, 근데 이 못 키우면은 나중에 디공방문 들어왔을 때 얘를 어떻게 보여주지? <laughs> 어떡할까요, 이거. 진짜 여름이라. 어머, 여기 부러졌어. 또 부러지기까지. 아, 몰라. 일단은 얘는요, 그냥 그늘 쪽에다 갖다 놓을 거예요. 지금 라즈아가금이 전부 다 그늘에 있어요. 반그늘에. 제가 커튼 접히는 데다가, 어머, 어떻게 부러져갖고 얘 막 물나와. <laughs> <laughs> 파란 불 나와. 미안하다. 자, 그래도 이쁘긴 하다. 배추라서 이쁘긴 한데, 아, 신기도 참 까닭스럽네. 이게 너무 빵빵해서 이래요. 자, 얘는 조금 자리를 잡으면, 자, 말랑말랑할 때 조금 얘를, 그때 좀 한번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은, 진짜 배추 같아. 아, 나 웃음이 나서 죽겠네. 야! 너무, 너무 배추야. 잠깐만, 여기. 자, 저 밑에 좀, 요 밑에. 자, 여기. 저 밑에 가서요, 흙이 좀 들어가야 아이들이 활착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다 좀 넣겠습니다. 이렇게. 아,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네, 그것도. 자, 저 밑에는 항상 저렇게 비어 있거든요. 이렇게 합식한 애들은 그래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 숟가락 같은 거 이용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작은 분갈이 할 때도 이게 좋아요. 자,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땅땅땅 땅땅이 해주시고요. 자, 그럼 이 가운데가 좀 차 있거든요. 자, 흙이. 자, 미스토로 일단은 활착을 시키는 게 최고야. 그리고 얘는요, 활착하는 과정에서 몸살이라는 걸 하잖아요. 그 몸살도 물이 차요. 막 물이 차면서 잎이 막 다 떨어져요. 누렇게. 그러면 이제 누러니까 또 잎 떨어뜨려 놓고 또 이래서 잎 떨어뜨려 놓고 그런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면 나중에 이제 헐벗어서 머리가 이제 몇 개 없어. 얼굴이 몇 개 없어. 그렇게 보세요. 근데 성장하거나 이제 잘 그대로 놔두잖아요. 그러면 그런 계절에 이 속에서 뽀글뽀글뽀글 배추 포기, 배추 나오듯이 뽀글뽀글뽀글 나와요. 또 그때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예쁘게 키우시면 돼요. 그냥 참아야지 뭐. 그냥 여름은 우리 엄마들 바느질 할 때 뭐 졸리면 허벅지를 저기 한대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참아서 참아야지 뭐. 여름인가 보다, 더운가 보다, 더워서 일어나 보다 그러고. 자, 죽어나가는 거 많습니다. 저도 많아요. 지금 거리대에서도 애들 몇 개 철수를 했어요. 오늘 아침에 거리대에서 몇 개 데려왔어요. 저는 비닐이 커버가 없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데리고 왔거든요. 커버가 없어서.
요 이거는 제가 지난주에
자, 요렇게 두 개 일단 심어놨고요.
네.
이제 크는 거는 지 몫이긴 한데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제가 랩소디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얼마 전에.
자, 요렇게.
랩소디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사장님 거에 랩소디가 비교해 저는 몰랐어요.
자, 이렇게. 와, 이쁘다.
이게
왜 얘 부러져서 그렇지 좀.
100만 원 소금빵 친구들지만
자, 이렇게. 예쁘다. 배추 같아도 이쁘지요. 금이 너무 잘 들었어요. 라즈아가금 사장님 종자로 쓰시는 다 분리가 돼서 합식은 했지만 예쁩니다.
대박이죠. 겁나 멋지죠.
옆에 오렌지 키는 제가 며칠 전에 심어 놓은 거죠. 얘하고 둘이 샘플 들어왔을 때 대궁 뭐 얘는 스크래치 나고 얘는 떨어지고 막 이파리 떨어지고 그런 거 제가 썼습니다.
언니야, 이거
자, 근데 뭐 붙여놨더니 깜쪽 같잖아요. 아, 진짜 배추다. 어쩌면 둘 다 이렇게 배추 같냐. 자, 그래도 이쁘다. 폴에도 내 눈에는 이쁘습니다. 자, 이쁘게 잘 키워서 우리 뿌디님들께 제가 예쁘게, 자, 얘는 오렌지 색깔, 얘는 빨갛게 장미보다 이쁜, 얘가 빨갛게 된다는 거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아세요? 밝은 빨강으로 색깔이 들어옵니다. 예쁘게 키워서 잘 여름을 버텨서 잘 버티고 색깔 내어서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얘도 가만히 두세요. 그냥 물질도 하지 마시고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약에다가도 얘는 균을 타는 애가 얘입니다. 그래서 저는 방그늘에 그냥 가만히 두고 있습니다. 자, 라자가는 저는 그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그리고 웬만하면 물을 참고 안 주고 있어요. 얘는 물 주면은 그 순간 누래지면서 다 이 물이 꽉 차버려요. 그래서 무너져요. 네, 그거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은 습도 지금 장마철에는 안 주시는 게 좋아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자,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라즈아가금 예쁘게 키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